cle450 카브리올레고요. 이거 지금 25년식 남은 재고가 있어서 25년식으로 좀 할인 많이 받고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cle450 카브리올레 하시면 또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우리 CLE 200보다 450이 더 나은 게 뭐 그전에도 E450 카브리올레가 많이 판매가 됐고요. cle450 카브리올레는 승차감도 더 낫고 아무래도 출력도 더 좀 좋고요. 6기통 하이브리드인데도 연비가 10km가 넘습니다. 이것도 좀 좋은 점이고, 200에는 없는데 이 450에는 뒷바퀴 조향 rear axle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주행하기가 더 편합니다. 이게 또 450에 200이랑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승차감도 200보다 더 좋고요. 아무튼 좀 있는 거 좀 바로 하신 게 낫고, 요거는 이제 레드 시트고요. 레드 시트를 또 가장 많이 찾으시는데 요런 컬러는 금방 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부메스터 오디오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뭐 추운 겨울이긴 해도 오픈카는 판매가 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제 요런 헤드레스트 뒤에도 이렇게 바람도 나오고요. 그리고 이 deflector도 적용이 돼 있기도 하고, 이 앞에서도 올라옵니다. 뭐라 그래야 되지? 플랩인가? 붙은가 이렇게 올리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좀 겨울에도 타시기 좋은 게 이 카브리올레 컨버터블 모델입니다. 출고는 다음 달에 가능하니까요. 바로 하실 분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있는 거 좀 바로 바로 해야 되니까. 네, 뒤에도 보시면 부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. 200에는 없는데 450 카브리올레는 이렇게 트렁크 뒤에 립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는 게 좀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트렁크 공간도 뭐 괜찮은 편이고요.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. CL253도 마찬가지지만.